시작합니다.
칠오 제이케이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육칠 제이케이 큐 에이원 페어 저기 하프 들어왔지. 이백오십 원 받아줍시다.
콜, 콜,
다음 패 뭐냐? 야, 이거 가야 되는데 안 갈 수가 없겠는데. 받아봅시다.
다이, 콜,
제발, 제발.
체크,
야, 망했다.
다이, 콜, 트리플, 트리플.
내 천억 연달아 두 번이나. 너무 큰 돈 줬네.
를 돌립니다.
쿼터, 다이, 쿼터,
큐, 큐원,
다이, 다이, 콜, 쿼터, 콜,
큐 트리플. 양마 스트레이트 가능성이 있고.
빙, 콜, 스트레이트, 트리플.
시작합니다.
다시 마운틴. 뭐, 뭐, 마운틴이야. K 나오면 됩니다. 액면에 K 하나도 없고 가능성이 있거든요. K 나오면 돼.
체크, 콜, 쿼터, 다이, 콜, 콜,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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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이 살 길 있다. 마운틴, 마운틴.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뻥카라고 생각하고 들어와라. 왜 안 들어오냐? 오랜만에 큰 판인데.
시작합니다.
이원표. 이원표, 어이구야.
쿼터,
트리플. 콜 받아 놓고.
쿼터, 다이, 다이, 콜, 콜, 빙, 쿼터,
나는 뭐 없거든. 하, 받아야 되나. 가보자. 씨, 풀하우스 나올 수도 있잖아. 풀하우스, 풀하우스, 풀하우스.
콜, 다이, 트리플, 풀하우스.
아, 내가 나왔어도 얘한테 졌겠다. 내 천육백 원.
시작합니다.
와, 이거는, 이거는 뭐, 무조건 이겨야 되겠나. 초장에 밀어붙여보자. 포카드다.
업, 콜, 콜, 다이, 다이, 쿼터, 콜, 다이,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아, 이건 내 패를 안다고? 포카드 내 오픈도 못했는데.
채를 돌립니다.
사오칠 비상이가
체크, 콜, 버스트, 콜,
콜 한번 받아봅시다.
콜, 콜, 체크, 콜, up,
십 트리플. 오, 콜 받아줄게.
die,
영어 스트레이트도 안 나와요. 자, 제발, 제발, 제발. 풀하우스거든요.
따당,
따당.
콜,
플러시고, 여기 스트레이트고 그런 것 같다.
드라우스,
그렇지, 그렇지. 우후후. 하하. 브라우스, 브라우스.
시작합니다.
브라우스.
버스트,
쿼터,
무엇이 나올까?
콜,
삼백십이요. 하하, 안 나온다. 다이 합시다. 이거 배팅 백 퍼센트 오거든요.
콜,
배팅이 백 퍼센트 온다니까.
콜,
안 오네? 아이, 그럼 나도 가야지.
콜,
나도 낫지 않거든. 투표해주면서.
One pair,
꺼지시고, 짜지시고.
One pair,
유후! 내가 먹었네. 야, 배팅 좀 더 할걸. 배팅을 좀 더 할걸 그랬네.
패를 돌립니다.
놀래라. 깜짝이야.
Up,
자, 하프 왔죠. 받아봅시다. 이 양반 쿼터도 들어오고, 야, 큰 대판 또 가봅시다. 나도 나쁘지 않거든. 텐만 안 오면 끝난다, 그게. 마운틴이야.
콜,
텐이 오나요? 오나요? 텐이, 텐이 오나요? 안 오면 다
die, die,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큰일 날 뻔했죠.
콜,
Die,
두 pair, 플러시,
일 조. 좋겠대, 아삼파.
시작합니다.
이거 아닌데.
콜, 버스트, 콜, 버스트, die, 콜, die, 콜,
안 되겠다.
체크, 콜, 콜, 체크, 콜, die, one pair, one pair,
오, 야, 케이원피인데 왜 네가 가져갔냐? 왜지에?
시작합니다.
와지에? 같은 케이원피인데 네가 문양이 더 높나요? 좀 더 기분이 안 좋네.
Die, 버스트, 버스트, Die. 콜, 콜. 체크, 쿼터, 콜, 콜. 체크, 쿼터, die, 콜.
오, yes. 오, yes. 오, yes. 사조 돌파. Yes.
시작합니다.
Yes. 사십구인데 flush로 가보자. 키 flush. 실패.
쿼터,
미니니 모습에서 실패.
die, 콜, 콜.
아이요. 오퍼풀. 아직까지 나에게 가능성이란 것이 남아있다.
콜, 콜.
가자 하트 가자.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콜, 쿼터, die, Die.
야, 왜 다 죽냐? 떴는데 좀 붙어주지.
시작합니다.
좀 붙어주지 그랬니? 그랬니?
쿼터, 하프, die, 콜, die, 콜,
S에 X의 가능성이 있지. 아, 갑시다. 육 암페어. 오가 와야 하는데, 예.
빙, 콜, 콜.
액면에 오가 두 장 빠져있던데, 오야!
나왔수다. 쿼터, die, 콜, one pair, 트리플,
죽게. 난 육인데 여기 구 암페어 액면에 떠있잖아. 죽어야 한다.
시작합니다.
육팔구 큐. 자, flush 한번 가봅시다. 다이아 flush를, 다이아 flush를 뽀뿌리는 가야지.
쿼터, 콜, die, 쿼터, 하프,
가야지. 야, 하프가 나왔네.
콜,
마운틴이라도 나오나?
콜, 콜,
뭐 난 flush 나올 건데. 아, 아, 큰일 났다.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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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다행이다. Fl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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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ush. 어쩌면 좋냐.
콜, die, 두 pair, 두 pair, 두 pair,
어쩌면 좋아. 내 돈, 내 돈.
패를 돌립니다.
팔백오십 양방 스트레이트인데 이렇게 완패한데 배팅이 세다.
하프, die, die, 콜, 콜,
K triple 좀 되나?
하프, 나왔수다. 콜, 콜,
받아보자. 크로바 나도 뽀뽀리다. 크로바야, 크로바야, 크로바야.
쿼터, die,
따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하프, die,
날아라, 날았다. 다시 사 조 돌파.
시작합니다.
사, 삼 triple입니다. 삼 triple. 가자, 가자. 풀하우스로.
오구에 딱 풀하우스가 나오면 얼마나 안심되고 배팅하기 좋겠어. 양쪽에서 하프가 막 남발하는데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 플러시 안 뜨면 못 이긴다. 트리플로 이길 수 있는 판돈이 아니다.
Die.
이천사백 원인데. 가자!
Die.
제발 풀하우스. 가자! 뻥카다.
두 pair.
그렇지! 오호! 야, 뻥카 잡았어. 뻥카 잡았어, 잡았어. 아, 손 떨려.
시작합니다.
아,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 아, 땀나는 거 보소. 야,
쿼터, 쿼터, 콜.
백면에 팔 떴으니까 뭐 갈 수도 있지. 백팔십 킬로그램 받아봅시다. 이 양반 걸어봤더만 다 해야 돼. 내가 다이 할까?
콜,
다이 하자. 다이 하자.
체크, 합, die.
야, 배팅 보소.
콜, 두
받았다, 받았다. 에이케이 투피야 플러시. 야, 운이 좋네.
패를 돌립니다.
자, 구한표 포기하고 크로바 플러시 갑니다. 에이, 크로바 플러시 갔다 갔다 갔어.
콜,
오구에 바로 플러시가 터져버렸어요.
쿼터,
쿼터, die, die.
콜, 빙,
쿼터,
다이 한대.
콜, 스트레이트,
어, 받아. 받았어. 고맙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저도 한 일주일 만에 삼 킬로그램 빠졌더라고요. 제가 집에 올 때마다 키로수를 다는데
쿼터, 합,
그 이 주째까지는 몸뚱아리는 아픈데 키로수가 안 줄더라고. 그래가 아, 난 진짜 힘든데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졌지 했더만 이번 주에 갔다 오니까 이 육수를 좀 빼고 나니까 확실히 살이 빠졌더라고.
콜, 쿼터, 빙,
일주일 상관에 삼 킬로그램 많이 빠진 거거든요. 물론 뭐 밥 한 그릇 먹으면 일 킬로그램 찔 수도 있는데 일단 삼 킬로그램 빠졌어.